21년 1월 4일 월요일 새벽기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일서 2장 28절에서 3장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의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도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코끼리를 길들이기 위해 쓰는 방법을 들어보셨습니까? 어린 코끼리를 데려다가 그 코끼리가 뽑지 못할 정도의 쇠사슬을 말뚝에 묶어두는 것입니다.
아기 코끼리는 그 말뚝에서 벗어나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그러나 아기 코끼리의 힘으로는 그 말뚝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코끼리는 자라납니다. 그러나 코끼리를 스스로 말뚝 주변을 자신의 한계로 정해 놓습니다. 더 이상 그 자리를 벗어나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코끼리 길들이기 위해 쓰는 방법을 들어보셨습니까? 어린 코끼리를 데려다가 그 코끼리가 뽑지 못할 정도의 쇠사슬을 말뚝에 묶어두는 것입니다. 아기 코끼리는 그 말뚝에서 벗어나려고 안간 힘을 씁니다. 그러나 아기 코끼리의 힘으로는 그 말뚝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코끼리는 자라나게 되지요. 그러나 코끼리는 스스로 말뚝 주변을 자신의 한계로 정해 놓습니다. 더 이상 그 자리를 벗어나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른 코끼리가 되어서 그 족쇄를 뽑아 버릴 만한 힘이 생겨도 이 코끼리는 더 이상 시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평생 그 작은 말뚝에 매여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누구인가에 대한 자기 생각이 매우 강합니다. 어릴 때 부모님이 내가 너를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든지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아이들이 듣게 됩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그 이야기를 믿습니다. 그때부터 아이는 자기의 정체성이 흔들리게 됩니다. 나는 별로 가치 없는 존재야. 나는 굴러 들어온 사람이야. 이런 생각이 건강한 성장을 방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요한은 우리가 누구인가 하는 정체성의 문제를 다시 확고하게 진단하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인가를 알지 못하면 세상의 조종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가 되고 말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구인가를 모르면 우리는 자신에 대해 자신감이 없어집니다. 마치 마귀의 자식처럼 생각하고 행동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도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의 혼란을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가지게 된 나의 모습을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일어난 우리의 존재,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우리를 변화시켜 주셨음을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그 변화된 우리의 존재를 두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를 나누는 관계에 들어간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으로 있을 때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던 상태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를 나눌 수 없는 상태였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깨어진 관계, 막힌 관계가 다시 회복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마음껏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교제의 삶을 다양한 방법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목사를 통해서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이, 우리 각자가 직접 하나님과 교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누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특권이고 자랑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찬양을 통해, 기도를 통해, 말씀을 통해, 묵상을 통해, 예배를 통해, 때로는 침묵 속에서, 때로는 우리 가정의 삶을 통해 우리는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변화된 우리의 존재 또 하나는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근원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낳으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됨을 인식하며 살아갈 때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관계적 차원에서 새롭게 자리매김해야 하는 우리의 존재는 단순히 외적 차원에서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에 들어가 있을 뿐 아니라 매우 중요한 내적 관계도 이미 맺고 있다는 사실도 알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29절에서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났다면, 다시 말하면 새로운 관계 속으로 들어갔다면 우리는 의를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자녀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의로움임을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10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의로운 삶은 어떤 삶을 이야기하겠습니까? 여러분, 도덕적으로 깨끗한 자를 의롭다고 합니까? 선한 삶을 사는 사람을 의롭다고 하겠습니까? 사실 도덕적으로 깨끗하거나 선한 삶을 사는 사람은 세상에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런 것이 성경이 말하는 의로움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의로운 삶은 결국 예수님이 사신 삶의 질과 같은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바꾸면 예수님이 보여주시고 예수님이 추구하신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보면 그는 틀림없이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라고 확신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음껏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고 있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바탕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능력 있게 이 땅을 살아가는 힘입니다. 이 확신이 우리로 하여금 담대하게 세상을 이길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담대함이 없이 살아간다면 금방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담대하게 하나님의 자녀 되었음과 하나님과 마음껏 교제하게 되었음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3절에서 사도 요한은 매우 중요한 우리의 약점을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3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이 소망은 2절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에 말하는 소망은 무엇을 가리키는가 하면 바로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를 볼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져야 할 소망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대한 소망입니다. 특별히 그날에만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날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될 줄을 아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하는 소망입니다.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재림하실 때, 그때 우리는 변화될 것입니다. 변모할 것입니다. 어떻게 변화됩니까? 영화롭게 변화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주님 다시 오실 때 어떤 모습일까를 궁금해합니다. 그날에 우리는 주님과 같아질 것입니다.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영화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오늘을 함부로 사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살아갑니까? 우리의 장래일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 오심을 믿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날을 보지 못할 때 우리는 함부로 오늘을 살아가게 됩니다. 소망을 가진 사람은 불법의 자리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죄는 마귀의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자녀가 불법의 일, 죄를 짓는 것은 옳은 삶의 형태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한 자입니다. 함께 살아가는 자라는 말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놀라운 삶의 자리를 마음껏 누리며 나아가는 선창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